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 건설로봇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사령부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무인기 소환.
잘 돼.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붙어볼까요, 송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내 부관이 목표의 위치를 파악했으니 가서 확보하는 건 어떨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지. 자, 무슨 일인가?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은폐 유닛이잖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특공대? 말해보라고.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잘했다. 이 지역을 확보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출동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거긴 건설 못해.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예, 대장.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로봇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캐리할 준비. 거기엔 건설 못해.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예, 예. 계속하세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저기 동맹 기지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뭔 일이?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갑니다. 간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부르셨소?
연구 완료.
예, 대장.
거기엔 건설 못해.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부르셨소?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무슨 일이요? 아, 그렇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음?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그래, 우리가 또 한 건 했지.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